치사율 100%에 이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서부 경남을 비롯한 도내에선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경북과 부산 등 인접 지역에선 야생 멧돼지에서만 모두 130건이 넘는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남해 시금치 보물초는 농가들에게 효자 작물로 통합니다. 하지만 소포장을 하는 단묶음 작업에 많은 노동력이 들어 어려움이 많았는데 최근 기계화를 통해 생산량을 늘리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천시가 직원들의 휴식을 보장하기 위해 다음 달부터 민원실 점심시간 휴무제를 시행합니다. 벌용동과 사천읍을 시작으로 점차 확대할 계획인데 주민들 사이에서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남해 지역 인기 관광시설 중 하나인 설리스카이워크. 남해군이 민간업체에 위탁 운영을 맡겼는데 계약된 사용료를 받지 못하고 있어 관리 부실에 대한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깨끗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분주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천시 환경사업소 직원들의 하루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치사율 100%에 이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서부 경남을 비롯한 도내에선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경북과 부산 등 인접 지역에서 검출이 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치료제도 없어 양돈 농가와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감염된 지 6에서 13일 이내에 100% 가까운 치사율을 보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우리나라에선 지난 2019년 처음 발병했는데 주요 발생 지역이 경기 강원에서 경북 부산으로까지 남하해 농가와 방역당국을 긴장케 하고 있습니다. 1일 오전 10시까지 경북 121건, 부산 9건 등 야생 멧돼지에서만 모두 131건의 감염이 파악됐습니다. 아직 서부 경남에선 확인된 바 없지만 백신, 치료제가 없고 바이러스의 생존율이 높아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남도는 서부 경남 6개 시군 등 거점 소독시설 총 20곳을 운영해 오염원 차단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양돈 축사 밀집 지역에는 통제 초소 3곳을 설치해 축산 차량 소독을 강화하고 돼지, 사료의 반입 반출을 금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도 성묘객들에게 산에서 제사 음식을 던지는 고수레의 자제를 당부하는 등 바이러스 확산 차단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폐사체 수색을 강화하고 있고, 그리고 양돈장 주변으로의 야생 멧돼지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저희들이 야생동물 기피제 살포를 농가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단 발병하면 농가 돼지를 모두 살처분할 수밖에 없는 ASF.
방역당국은 식욕 부진과 고열, 유산, 폐사 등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즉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SCS 하주입니다.
1일 경남도청 도정회의실에서 올해 첫 시장 군수 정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는 민선 8기 출범 이후 현재까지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도정 운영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지역 건설업 위기 극복 지원과 협력 방안이 핵심 안건으로 다뤄졌으며 이를 위해 올해 상반기 공공공사 65% 이상 발주와 지역 건설업체 참여 확대 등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계획 활성화와 우주항공산업 연계인재 양성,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시군 간 협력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사천공항 확장 건의와 함양 파크골프장 조성 지원 등 지역별 안건이 건의됐습니다. 제410회 경남도 의회 임시회가 1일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폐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경남도 의료원 진주병원 부지 매입 등이 담긴 2024년도 제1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비롯해 모두 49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또 경남권 감염병 전문병원의 신속한 구축사업 추진과 장기 이식 활성화 정책 등에 대한 의원들의 5분 자유 발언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제411회 임시회는 다음 달 5일 열릴 예정입니다.
보물초라 불리는 남해 시금치는 지역 농가들의 소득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 효자 작물입니다. 농가에서는 소득을 높이기 위해 소포장을 하는 단묶음 작업을 하는데요. 노동력이 많이 들어 어려움이 많았는데 남해군은 이를 자동화하고자 기계 보급을 확대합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남해군 고현면에 있는 한 시금치 작업장입니다. 시금치의 싱싱한 부분만 남기기 위해 잎을 골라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한쪽에서는 정리가 끝난 시금치를 모아 기계에 차곡차곡 넣습니다. 그러자 기계가 순식간에 시금치를 끈으로 묶습니다. 소량 판매를 위해 개별 포장을 하는 이른바 단묶음 작업입니다. 대용량으로 판매하는 벌크에 비해 판매 가격이 높아 농가 소득 창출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문제는 노동력입니다. 과거에는 직접 손으로 단묶음을 했는데 오랜 시간 반복되는 작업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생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복적으로 계속 단을 묶어야 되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 매야 되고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손가락 관절에 가장 큰 무리가 옵니다. 무리가 오고 이게 누적이 되다 보면은 이제 시즌이 끝난 뒤에도 계속 아프고.
그렇다 보니 남해군에서는 보물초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 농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시금치 농사 기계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파종기 위주로 농기계를 공급했는데 올해 처음으로 단묶음 기계를 구매하는 농가에 기계 가격 50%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는 육체적 부담은 줄이고 작업량은 50% 가까이 늘어 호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훨씬 기계가 낫지. 많이 묶어져요. 손으로 하다 보면은 손이 아파가 쉴 때도 많이 이리 주무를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 기계는 계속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계속 나오니까 편하기도 하고 효율적으로 낫고.
남해군은 경남도 보조사업을 통해 관련 사업비 약 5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작업기를 포함해 시금치 관련 농기계 총 150대를 확대 공급한다는 방침입니다.
일손이 부족한 시금치 농사에 작업 노동력을 줄여서 작업 속도와 같이 작업 효율도 올리고 품질과 생산성도 올려.
전국 시금치 생산량 가운데 남해의 보물초가 차지하는 비중은 17% 정도. 기계화 확대를 통해 농촌의 고질적인 애로사항인 노동력 부족을 해소하고 보물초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SCS 허준원입니다.
진주시가 1일 시청 시민홀에서 2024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자문위원을 위촉하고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방송 영상과 축제 콘텐츠 전문가 등 각계 전문가들이 자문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이들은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의 현황을 살펴보고 당면 문제점을 분석하는 한편 관람객 참여형 콘텐츠와 영상산업 연계 프로그램, 재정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 등 페스티벌의 발전에 필요한 사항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진주시가 1일 설 명절을 앞두고 진주우체국을 찾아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조규일 진주시장을 비롯한 시 관계자들은 우편물 발착장 현장을 둘러보고 100여 명의 현장 근무자들과 창구 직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 안전한 우편물 배송과 편리한 우편 서비스를 이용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진주시와 진주우체국은 복지 사각지대 발굴 지원을 위해 지난해 복지등기 우편사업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주민등록 등본이나 인감증명서 필요할 때 행정복지센터 많이 찾으실 겁니다. 점심시간에도 직원이 있기 때문에 서류 발급은 언제든지 문제가 없었는데요. 사천시가 담당 직원의 휴식 보장을 위해 일부 지역부터 점심시간에는 업무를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점심시간에만 이용이 가능한 시민들은 불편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강진성 기자입니다.
사천시 보룡동 행정복지센터 관할 지역 인구는 15,000명으로 사천동 지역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런 만큼 민원인 방문도 적지 않습니다. 연호행정복지센터와 마찬가지로 점심시간에도 서류 발급 민원 서비스는 계속되는데 하루 평균 10여 건에 이릅니다. 이런 가운데 사천시가 민원실 점심시간 휴무제를 시행합니다.
12시부터 1시까지 일반 업무는 물론 서류 발급도 중단됩니다. 오는 3월 4일부터 보령동과 사천읍 행정복지센터에서 먼저 시행됩니다. 이후 읍면동 8개 지역으로 늘린 뒤 추가 대책과 주민대책 수련 후에 모든 민원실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점심시간 휴무제는 군 지역을 중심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8개 지자체가 전면 실시하고 있는데 시지역은 밀양시가 유일합니다. 일부 시행하고 있는 곳은 창원시와 남해군으로 두 곳입니다. 아직 시행하지 않는 곳은 진주시를 비롯해 거제, 통영, 김해, 양산 등 대부분 시지역입니다. 경상남도는 휴무제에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지난해 주민 불편이 예상된다며 도입을 신중히 해달라고 모든 시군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도입 권한은 시장과 군수에게 있어 강제성이 없습니다. 공무원 복무 규정에 따르면 점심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 명시돼 있습니다. 다만 필요한 경우 기관장이 다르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사천시는 직원의 휴식을 보장하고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 휴무제를 도입하게 됐다는 입장입니다.
복무 규정에 점심시간을 하게끔 돼 있는데 민원인들 친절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직원들이 점심시간도 없이 이렇게 해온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규정대로 직원들 복리가 요새 해줘야 될 부분이.
민원실 직원들은 혼자 식사를 해야 하는 고충과 처리가 불가능한 일도 있어 어려움이 있다고 호소합니다.
아무래도 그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싹 빠지다 보니까 그 업무 담당자가 아닌 경우에는 민원 응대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
하지만 주민들은 점심시간 휴무제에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시민 입장으로서는 했으면 좋겠고 불편 없이 뭐 좀 편리를 봐주는 그런 게 좋지요.
제 같은 경우에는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서류를 떼러 왔거든요. 근데 3월 달부터 그렇게 못하게 된다면.
무인 발급기를 통해서도 서류 발급이 가능하지만 인감증명서 등 일부 서류는 불가능합니다. 특히 지문 인식 문제로 발걸음을 돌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다음 안내를 확인하고 다시 시도해 주세요.
사천시는 충분한 홍보를 통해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시범 운영 기간 발생한 문제점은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경상국립대가 차기 총장 선거를 위한 공개 토론회를 잇따라 개최했습니다. 1일 경상국립대 간호대학에서 2차 토론회가, 칠암캠퍼스 대학 본부에서 3차 토론회가 각각 열렸습니다. 총장 후보자들은 각각 의과대학과 간호대학 발전 방향, 칠암캠퍼스 및 통합대학 관련 토론과 함께 참석자의 질의에 답했습니다. 한편 제12대 경상국립대 총장 임용 후보자 추천을 위한 선거에는 기호 1번 신용민 교수와 기호 2번 김상민 교수, 기호 3번 권준혜 교수 총 3명이 출마했으며 오는 7일 본투표가 진행됩니다.
이철호 국민의힘 사천 남해하동 예비후보가 1일 1차 공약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날 이 예비후보는 인구 소멸 지역인 사천 남해 하동의 공동 발전 과제로 일자리 창출과 스마트팜 육상 양식 도입, 관광특구 지정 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이와 함께 사천의 항공 MRO 사업을 육성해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동 진교와 사천 서포 지역에는 첨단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해 모바일 기기 생산 기지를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해 지역 인기 관광시설 중 하나인 설리 스카이워크. 이 남해군이 민간업체에 위탁 운영을 맡겼는데 계약된 사용료를 받지 못하고 있어 관리 부실에 대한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남해시대 전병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병건 기자.
네, 전병건입니다.
네, 남해 가볼 만한 곳을 검색하면 항상 이름을 올리기도 하는데요. 이 설리 스카이워크 어떤 시설입니까?
네, 남해군이 국도비를 포함해 총 83억 원을 들여 조성한 설리 스카이워크. 국내 최초 비대칭형 캔틸레버 교량으로 지어져 화제를 불러 모았는데요. 설리 스카이워크는 높이 약 36m, 폭 4.5m, 총 길이는 79m의 구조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설리 스카이워크의 그네는 바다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만들어 많은 이들이 찾았는데요. 이렇듯 설리 스카이워크는 이색적인 외형과 그네라는 콘텐츠로 남해군에 떠오르는 관광지 중 하나였습니다.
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설리 스카이워크의 현재 사용료 일부가 미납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남해군은 모 업체와 2020년 12월 2일부터 2023년 12월 3일까지 총 3년간 설리 스카이워크 운영과 관련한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남해군은 운영업체로부터 연간 사용료 2억 1천만 원을 받는 위탁 운영 형태였습니다. 사용료는 매년 분기별로 4회에 걸쳐 납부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설리 스카이워크 운영업체는 2021년까지 사용료를 정상적으로 납부했지만 2022년부터 계약이 만료되는 지난해 12월까지 체납한 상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남해군은 계약 만료까지 운영업체로부터 1억 8,700만 원을 징수했지만 7,900만 원이 체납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 남해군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남해군은 운영업체로부터 사용료 납부 현황을 확인해오고 있었고 부족한 금액을 발견했을 때에는 운영업체에게 납부를 독촉하거나 압류 예고를 하는 등 행정조치를 해왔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운영업체가 사용료를 제때 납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리 부족에 대한 부분을 인정하고 국민들에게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남해군은 운영업체로부터 올해 4월까지 미납 금액을 전부 받겠다라는 내용이 담긴 계획서를 확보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업체와의 계약은 끝이 났는데 그럼 다음 업체를 구할 때까지 잠정 휴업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남해군은 2023년 12월 3일부터 설리 스카이워크에 입장료를 받지 않고 무료로 개방했습니다. 핵심 시설인 그네는 운영하지 않고 입점해 있던 카페도 철수해 두 시설에 대해서는 입장을 제한했는데요. 현장에는 남해군이 고용한 기간제 인력 2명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전병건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남해군에 따르면 올해 안으로 재정비를 거쳐 남해관광문화재단이 향후 시설 운영을 맡게 되는데요. 이번을 계기로 지역 대표 관광시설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
매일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 깨끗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분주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천시 환경사업소에서는 전 지역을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수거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도시를 깨끗하게 만드는 새벽의 분주한 손놀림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영상 리포트 박종영 기자입니다.
좋은 길을 226개
온종일 이제 지금 자루 청소 지금 6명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제 환경소장하고.
도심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우리 환경 공무직들 인원을 확충하고 노후 차량을 교체해서 우리 직원들의 근무 환경 개선을 통해서 쾌적한 사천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분리 배출해서 종량 봉투를 사용하고 재활용 봉투 사용하고 음식물 봉투 사용하셔서 좀 보다 나은 쾌적한 사천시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환경공무직들도 최선을 다해 사천시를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동군이 지난달 31일 터널 내 비상상황 발생에 대비해 유관기관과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하동군 북천면 소재 북천터널에서 실시된 이번 훈련에는 하동군청과 하동소방서, 하동경찰서 등이 함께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터널 내 다중 추돌 사고가 일어난 상황을 가정해 실시됐으며 차량 통제와 소방차, 구급차 등 진입로 확보, 부상자 구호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함양군이 오는 29일까지 함양사랑 상품권 설맞이 할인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행사로 모바일 상품권은 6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고 지류 상품권도 구매 한도가 40만 원으로 기존보다 10만 원 증액됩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제로페이 상품권 구매 앱에서, 지류 상품권은 함양 지역 23개 금융기관에서 구입 가능합니다.
진주 문산읍 실크 전문 농공단지에 실크와 관련 없는 업체들이 입주한 사실이 알려져 진주시가 대응에 나섰습니다. 해당 농공단지에는 섬유와 의복 등 실크 산업 관련 업체만 입주 가능하지만 지난해 일제 점검으로 주방 생활용품 등 무관한 업체 8곳이 영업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주시는 이들 업체를 경찰에 고발했으며 6곳에 대해 기소유예 처분, 한 곳에 약식 벌금형이 내려졌고 나머지 한 곳은 결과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는 실크 산업 침체로 일부 업체들이 다른 업종으로 눈을 돌린 것으로 보인다며 해당 업체에 대한 입주 계약 해지 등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동군이 아궁이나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는 취약 세대를 찾아 자동 확산 소화기, 이른바 터지는 소화기를 배부합니다. 하동군은 취약계층 300세대의 배부 작업을 시작했으며 설 명절 전까지 설치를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하동소방서에 따르면 지난해 하동에서 발생한 주택 화재의 4분의 1가량이 아궁이나 화목 보일러로 인한 화재로 나타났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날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지역 종일 흐린 하늘 표정 보이겠습니다. 다만 날이 흐려도 대기질은 양호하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가 깨끗하겠습니다. 기온도 영상권으로 오르며 비교적 포근하겠고 비 소식도 없어 자유롭게 환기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기온은 진주 1도, 남해 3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9도에서 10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대부분 흐린 하늘 펼쳐지겠고 제주는 종일 비가 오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세종 영하 1도, 광주 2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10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흐리겠는데요. 물결은 높게 일겠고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조금, 만조 시각은 오후 1시 8분, 간조 시각은 저녁 7시 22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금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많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0시 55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역의 운항 정보입니다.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가는 배는 오후 2시 출발 예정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하늘빛 계속 흐리다가 절기상 입춘인 일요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